계속 공부하고 영화 공부하고 또 뭐 다른 일도 하고 하면서 이제 제가 그 해외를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었어요. 비행기도 한 번도 못 타봤는데, 아, 그러면 기왕 이렇게 늦은 김에 그 첫 번째 해외여행은 영화제에 초청돼서 가봐야겠다라고 혼자 그렇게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 단편 영화들을 찍다가 그 장편 영화는 처음으로 찍은 제 장편 영화 데뷔 작품이고요. 이 선데이리그라는 영화가 제 첫 번째 데뷔 장편이고, 저는 그 메시지를 담고 뭐 제 스타일을 드러내고 이런 것에도 관심이 있지만 좀 많은 대중들이 좀 좋아할 수 있는 영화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예.
옛날에 너 축구한다고 했을 때 반쯤 죽여놨어야 되는데.
아이 뭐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그래서 이제 이혼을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일을 해야지.
알람이 이게 안 울렸어.
맨날 늦게 와가지고 김밥이나 처먹고 주머니에 손 집어넣고 술 처먹고 늦게 올 거면 양치나 제대로 하고 애들한테 술 냄새 풍기지 말고.
그 아마추어 반 하나 만들라고.
형이 해.
어디서 개수작이야. 가오 떨어지게.
그럼 이제 앞으로 일 안 할 거야?
넌 내일부터 여기서 일해. 다 튀겨! 최저시급 플러스 30% 내가 석 달 동안 쏜다. 그 천하의 리버풀처럼 아주 유명한 팀이 되어 있을지 아무도 모른다 이 말이지.
확 상했네. 이씨, 뭐 이게 뭐 헬스장이에요. 우리 뭐 시합 같은 거 안 나가나? 실전에 쓰지도 않는 그런 거 연습하라고. 요새 소상공인이 알바를 어떻게 써요?
올해 등록했는데요. 3년째 백수거든요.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와이프가 답답하다고 사람들하고 어울리라고 등록도 좀 해줘요.
이것을 처음 시작한 건 20살 때 이제 대학교 수업 시간에 그 영화를 기획하는 수업 때 이제 처음으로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썼는데요. 그때 이제 제가 영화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축구인데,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축구하는 영화를 꼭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었고, 원래는 그래서 진짜 그 축구 11대 11 축구 영화로 이걸 기획을 했었는데, 예산의 한계 이런 것 때문에 약간 미니 축구, 그러니까 풋살 이런 작은 스포츠로 좀 변형을 하게 되어서 그렇게 기획하고 찍게 되었습니다. 예. 대중영화는 이제 클리셰로부터 어떤 의미에서 자유롭기가 어려운데, 이제 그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가 감독으로서 가장 큰 그 숙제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이제 제 스스로 이제 이걸 만들면서 생각을 많이 했던 거는 많은 장르 영화들에서 봄직한 클리셰들 중에서 현실적이지 않은 건 되도록 피하자라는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만들었고요. 일단은 주인공이 전직 축구 선수지만 또 한참 축구를 안 했고, 실제로 이걸 연기한 배우가 축구를 그렇게 잘하는 배우도 아니었고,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잘하는 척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데는 한계도 있었고, 그렇기 때문에 잘 못하고 또 지는 것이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예. 그렇게 쉽게 흘러가지 않고 원하는 대로 이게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그 안에서 나름대로 또 작은 행복을 찾을 거고, 또 그렇게 계속 사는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, 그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예. 주인공 캐릭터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생각했던 세대는 이 한국의 저의 아버지 세대, <laughs> 그러니까 그 한국의 IMF를 겪으신 그 한국의 저희 아버지 세대를 많이 생각을 했어요. 이제 미안하다는 말을 잘 못하고 <laughs> 자기의 잘못을 잘 인정 안 하고 자기의 과거의 실수를 잘 인정 안 하는 경향이 있는 그런 세대인데, 그 세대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생각의 이면에는 그 가장으로서 자기 가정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그것을 인정하면 그것이 마치 그 가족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큰일 난다고 생각했던 그런 문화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이런 캐릭터를 만들었고요. 그 세대 구성원들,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세대들이 그 아래 세대, 아들 세대들과 소통하기 위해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또 미안하다고 사과도 해야 되고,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, 그런 걸 생각하면서 영화를 만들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예. 가장 분량이 많은 인물에 속하잖아요. 그러니까 주인공 치고도 분량이 많은 인물이기 때문에 캐스팅을 할 때 가장 먼저 이제 그 연기력을 중심에 두고 캐스팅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. 뭐 이런저런 뭐 매니지먼트들에서 뭔가 그 배우들도 소개받고 하기도 하고 뭐 오디션도 보고 했는데 다 뭐 외모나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은 다 마음에 들었지만 연기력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주인공 맡으신 배우분은 저희 학교 선배님이세요. 제가 나온 학교 선배님이신데 원래는 가까운 선배는 아니었는데 이 영화의 그 상만 역할을 맡은 그 배우랑 제가 친한데 그 배우가 소개시켜줬어요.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전달드리고 또 이 시나리오를 보시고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함께하게 됐는데 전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연기를 잘해주셔서 사실 제가 시나리오를 쓸 땐 그렇게까지 뭐 자세히 묘사하지 않았던 그런 디테일들도 너무 알아서 잘 표현을 해주셔서 예, 진짜 그 배우분 덕을 많이 본 것 같아요, 제가. 예. 이게 그 총 촬영 일정은 12일 정도 되었는데요. 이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이게 한국에서도 굉장히 그 예산이 작은 영화거든요. 한 당시에 제작비 8천만 원 정도로 찍은 영화인데 아무래도 예산이 적다 보니까 뭐 자체적으로 제작을 해야 됐고 뭐 100% 그 연출에 집중한다거나 뭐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. 뭐 힘든 점이 뭐 구체적으로 되게 사연이 많은데 이거를 찍을 당시에 제가 또 이 영화를 찍어야 되니까 제가 다른 일들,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다른 일들을 하던 일들을 쉬었는데 이제 촬영이 계속 밀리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겹치면서 이 모아놨던 돈은 다 떨어지고 막 이런 상황인데 어떤 날은 이런 적이 있었어요. 그 밤에 촬영을 하는데 좀 더 찍어야 되는데 시간도 넉넉하고 이 밤 장면을 좀 더 찍을 수 있는데 이 30분 뒤면은 차가 끊겨서 택시를 타고 집에 가야 되는데 제가 수중에 택시비가 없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이제 감독으로서 현장에서 지금 이거 찍을 장면을 걱정해야 되는데 나 이거 찍고 나면 집에 어떻게 가지? 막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게 되는, 그러니까 그런 게 제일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이제 또 다음 영화에는 약간 영화에만 집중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어렸을 때부터 저는 이제 뭐 만드는 걸 좋아했어요. 뭐 그래서 항상 꿈이, 어렸을 때 꿈이 되게 많았는데 뭐 다 생각을 해보면은 뭐 게임 제작자, 뭐 만화가, 뭐 화가, 소설가, 어쨌든 뭔가 다 창작하는 일에 관련된 것들을 꿈꾸면서 자랐는데 그 많은 것들 중에 가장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게 된 게 영화였고요. 예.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 고등학생 때 뭐 2000년대 막 이럴 때가 한국 영화 산업이 최고로 뭔가 세계적으로 막 알려지기 시작할 때고, 뭐 그래서 이제 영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어떤 꿈 같은 그런 거였어요. 그래서 그때는 그래서 영화를 시작했고, 지금은 뭐 영화를 하는 게 다른 영화 하시는 분들도 다 그렇겠지만 뭐 이 일종의 약간 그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표현할 수 있는 저한테 있어서는 언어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영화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약간 영화를 영화 하지 마 이러는 건 약간 말하지 마 약간 이런 거랑 같기 때문에 이제는 영화를 해야 되는 것 같고요. 예. 앞으로 일단 뭐 최근에는 또 그 드라마 시리즈물에도 좀 관심이 생겨서 시리즈물이나 뭐 영화나 꼭 영화에 국한되지 않더라도 많은 프로젝트들을 관심을 가지고 기획을 하고 있고요. 또 어렸을 때 꿈 중에 하나기는 했는데 지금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그 언젠가는 그 게임 관련된 작업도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게임 시나리오나 게임 연출 관련된 일도 하고 싶어서 그런 쪽 관련해서도 그 프로젝트들을 좀 준비해보고 있어요. 일단은 그러고 있고, 어찌됐건 간에 계속 창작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게 제 목표고, 그 안에 들어있는 뭐 내용이나 뭐 이런 것들은 뭐 딱히 정해놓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이제 뭐 제가 말하고 싶은 말을 표현을 하면서도 많은 대중들이 이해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제 목표. 예. 어렵지 않은 얘기로 이야기를 풀어내는, 어렵지 않지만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.